안녕하세요. 오늘은 언제까지나 내성적으로 살겠다는 어, 에비스 요시카즈라는 일본 연예인의 산문집, 산문집 혹은 에세이에 대한 리뷰인데요. 어, 저는 솔직히 내성적인 당신이 변하지 않아도 충분히 행복할 이유, 언제까지나 내성적으로 살겠다. 어, 인간관계에 그렇게까지 공을 들여야 할 필요가 있을까? 지극히 내성적이고 관계에 이타적인 어느 유명인의 행복론이라는 것을 보고 약간의 심리학 책이지 않을까 싶어서 제목에 끌려서 구입을 하게 되었거든요. 근데, 음, 그냥 제가 잘 모르는 일본에선 되게 유명한 패널인 것 같은데, 예능 패널인 것 같은데 저는 잘 모르는 유명인의 에세이다 보니까 좀 사실 한 삼십 분, 읽은 지 한 삼십 분 정도 만에 약간 책에 실망을 하긴 했어요. 근데 굉장히 쉽게 읽히기 때문에 한 두세 시간이면 이 한 권을 읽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거든요. 집중이 잘 되는 날에는. 제가 중고서점에서 샀기 때문에 이게 한 오천 원 정도 주고 샀거든요. 근데 오천 원 주고서 커피를 먹을 바에는 이런 재밌는 책을 읽는 게 낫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추천을 드려보는 책입니다. 어, 이 책의 장점을 뽑자면, 음, 네, 나도, 저도 되게 성격이 외향적인 편이거든요. 근데 사실은 내향적인 성격도 있어요. 그게 왜 그런지 잘 모르겠는데 저는 되게 이중적인 성격을 두 개 다 가지고 있는 것 같거든요. 독, 지금 책을 많이 읽는 것만 봐도, 보더라도 책을 읽는다는 것이 조금, 음, 남들과 같이 있어도 혼자 있는 시간을 갖는 그런 거잖아요. 그렇게 봤을 때 그 혼자 있는 시간을 갖는 걸 좋아하는 내성적인 성향이 있는 사람인 것 같은데, 어, 이 책을 읽으면서 나랑은 다른 생각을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알 수 있어서 흥미로웠던 것 같아요. 하지만 그 내성적이라는 사람이라는 그런 단어의 특징을 마치 다른 사람과 잘 어울리지 못한다거나 그리고 특이한 행동을 하는 것이라고 정의 내리는 것 같아서 이 책에서 조금, 조금 안타깝고 마치 자신의 일을 내서, 내성적인 사람의 전형인 양 표현을 해가지고 좀 안타까웠던 것 같아요. 그냥 뭐랄까 <clears throat> 이 밑에 있는 소제목이 훨씬 더 이 책을 잘 드러내는 것 같고 이 제목은 너무 이 책에서 약간 무겁고 조금 기대하는 내용과 다른 거를 볼 수밖에 없는 큰 제목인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저자는 언뜻 행동만 보면 사회성이 되게 굉장히 결여된 것 같이 보이지만 저자 나름대로 생각이 있어서 한 거였고 그리고 또 그런 일화들과 왜 자기가 그랬었는지에 대한 생각들을 쭉 적어 놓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읽으면서 아무리, 어, 어떤 사람이 대중적으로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기준에 어긋난 행동을 하거나 그것에 벗어났다고 해서, 어, 좀 어떤 사람을 쉽게 비판하는 것은 좀 어렵지 않나라는 것을 다시금 깨닫게 하고 좀, 아, 저런 사람들도 나름의 생각이 있구나라는 거를 좀 다른 면을 살펴보게 되는 그런 책입니다. 저자는 개인적으로 고독한 시간을 너무너무 사랑해요. 그리고 한 그룹이 있을 때 무언가 경고망동하기 쉽고 그룹의 일원으로 속하고 싶은 마음 때문에 그룹이 아닌 다른 사람들을, 어, 오히려 역으로 차별할 수 있다는 거를 역설을 하는데, 그런 포인트는 사실, 어, 음, 개인적으로만 있거나 하는 사람이 아니면은, 어, 자, 못 느껴볼 만한 그런 좋은 포인트인 것 같거든요. 옆에서 바니가 <laughs> 자꾸 네, 좋은 포인트인 것 같고, 그리고 회식 같은 것에 이 저자는 회식 같은 것에 시간을 보내는 것보다 산책을 가는 게 훨씬 더 자기가 좋다고 생각하면은 그걸 실제로 행동으로 보여줄 수 있는 사람이거든요. 그런 면에서 되게 내성적이지만 용기가 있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고, 그런 용기들이 약간 어느 정도 되게 부러운 그런 마음도 생기게 하는 책이었어요. 그리고, 어, 이 장에 가서 보면은 자기 주장을 하지 않는다라는 큰 제목을 달고 있거든요. 근데 요즘 청소년들 사이에서 문제가 되는 왕따 문제에 대한 저자의 생각을 읽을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이 저는 제일 이 사람이 특이하구나를 느낀 그런 포인트였어요. 왜냐면은, 어, 저자는 실제로 학생일 때, 어, 왕따를 당한 것 같대요. 자기가 나중에 생각해보니 왕따를 당했던 것 같다고 느꼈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자기는 그 당시에 음, 오히려 나를 좋아해서 빵 셔틀을 시키는구나 라고 생각을 했다는 거예요. 그 이유는 그렇게 생각해버리면 살기 편하기 때문이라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자존감이 높은 사람만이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지 않나라는 전제로 봤을 때 <laughs> 저는 이 사람의 자존감에 대해서 진짜 높이 평가합니다. 그러면서 이 사람이 되게 신기하다라고 생각하면서 넘겼지만 사실, 어, 확장시켜서 생각을 해보면, 어, 회사에서도, 어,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는 게, 잠시만요. 네, 성인이 된 다음에도 회사나 뭐 동료들에게, 회사에서 동료들에게 혹은 뭐 상사의 뭔가 약간 음모로 인해서 사실 없지 않아 뭐 따돌림을 당한다거나 아니면 뭐 일적으로 피해를 본다던가 하는 경우도 있잖아요. 근데 그럴 때마다 자기 혐오에 빠져 있으면 좀 더 우울함에서 빠져나가기가 어려울 것이라고 생각, 생각이 돼요. 어, 그런, 그런 점에 있어서 어렸을 때부터 저런 생각을 하는 사람이 있다니 되게, 되게 감동받는 포인트 중에 하나였어요.
삼 장에서는 이제 자기가 남들을 신경 안 쓰는 결정을 할 때가 되게 많긴 하지만 스스로 책임지고 남을 비난하지 않아서 자신의 결정을 독단적으로 내리는 게 훨씬 좋다고 설명을 하는데요. 근데 막 뭐랄까, 어, 저는 남들은 신경 쓰긴 하는데 또 친구들이랑 어울려서 남들을 시시콜콜하게 비난할 때도 있거든요. 근데 이분은 정말 그런 걸 철칙을 잘 지키고 그렇기 때문에 개인적으로 결정을 내리는 게 더 좋다라고 되게 자신 있게 말하는 걸 보니 좀 뭐랄까 좀 이기심을 새삼 깨달은 그런 구절이었습니다. 그래서 연예인이 에 대해서 얘기가 되게 많아요. 사람을 설명을 할 때. 왜냐면, 어, 만화가이면서 그다음에 개인적인 작업을 하지 않으면 방송 활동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일본 연예인에 대한 얘기가 되게 많이 나오는데 그런 일본 잘 모르는 일본 연예인을 얘기하다 보니까 좀 거리가 느껴지면서 에세이 자체의 퀄리티가 약간 좀 떨어지는 느낌이 든달까? 좀 뭐 약간 좀 공감이 덜 가는 그런 면이 없지 않아 있긴 해요. 그리고 언제나 자유를 찾아서라는 부분이 나오는데 그 부분에는 좀 공감이 안 되는 부분도 확실히 많긴 했지만, 어, 한 부분이 굉장히 공감이 갔는데 노력을 해보고 노력을 해보고도 내 안에 한계가 너무 크기 때문에 내 안에 한계가 너무 크게 느껴져가지고 좌절을 할 경우에는 뭐 계속적으로 노력을 하는 것보다는 그냥 차라리 도망을 가버리는 게 더 좋지 않냐고 말을 하거든요. 근데 그거는, 음, 어떤 논리적인 자기 개발서보다 사실 맞는 조언일 것 같기도 하고 어떻게 보면은 이 사람은 자기가 무책임한, 무책임하게 도망간 경우가 세네 번이나 된대요. 인생을 살면서. 근데 그게 자기가 후회되는 것들도 있지만 그렇게 살았기 때문에 지금의 자기를 만들었다면서 어, 너도 정말 힘들면 그냥 지금 이 상황에서 벗어나는 버는 게 어떻겠니? 그냥 앞뒤는 책임지지 말고 라는 말을 하는데 어떻게 보면 이게 되게 공감이 가면서도 위로가 되는 말이 아닐까 싶습니다. 마지막 부분에서는 죽음이나 고독 부분을 설명을 하는데요. 굉장히 뜬금없이 뭐 전 부인의 죽음과 새 부인과의 재혼 얘기를 하는데 음, 그 지점에서 느낄 수 있었던 것은 아무리 내성적이고 다른 사람이랑 교류를 피하고 꺼려하는 사람도 내가 마음을 온전히 털어넣을 수 있는 그런 한 사람은 있어야 외로움을 느끼지 않을, 않는다라는 말을 하고 싶었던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 부분에서 이제 드디어 이 사람도 이제 다른 사람과 공통점이 있구나라는 걸 깨달았고, 이 책은 뭐 그렇게 엄청나게 추천드릴 만한 에세이는 아니에요. 사실 제가 내성적으로 살고 싶다라는 책을 왜 읽었냐면은 그 수전 케일의 테드, 테드에서 미국 교육이 너무 외향적인 사람들에게 맞춰져 있고, 그리고 사회 분위기도 외향적인 사람이 더 되라고 부추기지만 내향적인 사람도 필요하다는 얘기를 하는 수잔 케일의 테드 그 방송이 있거든요. 근데 이 분이 아마 책도 쓰셨을 거예요. 더 콰이엇이라는 책. 저는 그런 느낌의 책일 줄 알았거든요. 그래가지고 음, 재밌게 읽을 수 있겠다 싶었는데 그런 음, 느낌의 책은 아니고 그냥 에세이이지만 진짜 앉은 자리에서 쉽게 읽을 수, 바로 끝낼 수 있는 책이고, 그 다음에 재미가 조금 없기도 하지만 제 책을 덮었을 때 참 쉽게 볼 수 없는 사람이랑 진지한 대화를 한 것 같은 그런 신기하고 재밌는 느낌 있잖아요. 그런 게 들기도 하고, 그리고 좀 다른 사람을 또 한 번 이해하게 됐달까? 저런 사람도 있구나라는 거를 느끼게 된 그런 책입니다. 어, 하지만 저처럼 내성적인 사람이 왜 좋고 마치 이렇게 빨리빨리를 주장하는 우리 사회에서 왜 느리게 사는 것이 이익이 있는지, 왜 느리게 사는 것이 사람한테 도움이 되는지라는 뭐 느리게 사는 것의 장점을 역설한 책들 뭐 이런 것들 많잖아요. 그런 것처럼 내성적인 사람의 장점이나 뭐 내성적인 게 왜 필요한지를 원하는 사람이라면 이 책은 아닌 것 같아요. 이 책은 읽으시면 안 됩니다. 다른 그 제가 방금 전에 말했던 수전 케일의 더 콰이엇이라는 책을 읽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저도 그 책을 옛날에 되게 오, 옛날에 나와가지고 기억이 날랑말랑 하면서 한 반 정도 읽다가 다시 회사 그런 도서관에서 빌렸다가 다시 갖다 준 것 같은데 기회가 되면 다시 읽어보려고 해, 하, 하고 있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어, 내성적으로, 언제까지나 내성적으로 살겠다는 라는 매력적인 제목을 가진 책을 리뷰를 드렸고요. 저는 앞으로, 어, 일주일에 두 권, 두 권 정도 혹은 두 비디오를 꼭 올리려고 하거든요. 어, 비디오를 보신다면, 마음에 드신다면, 저랑 함께 앞으로 책들 리뷰를 같이 하고 싶으시다면, 어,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번에 또 다른 책 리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